서기 구백이십칠 년 구월 공산, 고려의 운명이 경각에 달렸습니다. 태조왕건이 견훤의 후백제군에 의해 완벽하게 포위되었습니다. 사방은 적, 퇴로는 없습니다. 패배가 아니라 전멸의 위기. 바로 그 순간 한 장수가 왕에게 다가섭니다. 폐하, 용포를 벗으시옵소서. 제가 폐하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한 나라의 역사를 바꾼 위대한 희생, 왕의 목숨을 자신의 죽음과 맞바꾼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고려 건국 이전 혼돈의 시대 태봉에서 시작됩니다. 폭정으로 민심을 잃은 궁예. 그의 휘하에는 능산이라 불린 걸출한 기장이 있었습니다. 훗날 우리가 신숭겸이라 부르게 되는 인물이죠. 그의 출신지는 고려사에는 춘천, 신증동 국여지 승람에는 곡성현으로 전해집니다. 후자의 기록은 춘천을 잠시 머문 곳이라 밝히며 곡성을 출신지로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사후 그는 고향 곡성의 성황신으로 추앙되었는데 이는 그가 그 지역의 유력한 토호였음을 보여줍니다. 구백십팔 년 궁예의 광기가 절정에 달하자 능산은 결심합니다. 더 이상 침묵은 죄였습니다. 그는 뜻을 같이한 배현경, 홍유, 복지경과 함께 역사의 흐름을 바꾸기로 합니다. 덕망 높던 송악의 호족, 왕건을 찾아가 그를 새 왕으로 추대하죠. 이 결단의 순간 고려의 개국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 공로로 그는 일 등 개국공신에 오릅니다. 왕건은 그에게 신씨 성과 숭겸이라는 이름을 내립니다. 왜 하필 신씨였을까요? 평산 사냥터에서 벌어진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왕건이 날아가는 기러기 떼를 보며 말했습니다. 세 번째 기러기의 왼쪽 날개를 맞춰보라. 신숭겸은 망설임 없이 활시위를 당겨 정확히 명중시켰습니다. 왕건은 그의 자세가 마치 신자와 같다며 감탄했고 성을 내렸습니다. 그는 신숭겸이 되었고 평산을 본관으로 하사받았습니다. 왕건의 곁에서 그를 지키는 가장 믿음직한 방패이자 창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천하는 아직 평정되지 않았습니다. 후백제의 견훤은 여전히 강력한 군세로 고려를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구백이십칠 년 그는 신라의 수도 경주를 침공해 왕을 시해하고 도성을 유린합니다. 신라의 급보가 송악에 도착하자 왕건은 친히 정예병을 이끌고 남하를 결심했습니다. 그 곁에는 신숭겸과 김락을 비롯한 개국공신들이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견훤이 판 함정이었습니다. 대구 인근 공산, 이미 후백제군이 사방을 포위하고 있었죠. 좁은 지형 속에서 고려군은 완전히 갇혔습니다. 패배가 아니라 전멸이었습니다. 역사에 남은 이름 공산전투입니다. 바로 그때 신숭겸이 나섭니다. 폐하, 제 갑옷을 입히시고 어서 탈출하시옵소서. 제가 대신 폐하가 되겠습니다. 왕건은 끝내 눈물을 삼키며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잠시 후 왕건은 평범한 병사의 옷차림으로 포위망을 빠져나왔습니다. 대신 왕의 갑옷을 입은 신숭겸은 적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후백제군은 그를 왕건이라 착각하고 공격을 집중시켰습니다. 신숭겸은 끝까지 싸웠고 그 자리에서 장렬히 전사했습니다. 이날 함께 싸운 김락과 전의갑 형제를 비롯한 여덟 명의 장수들 또한 모두 전사했습니다.
훗날 사람들은 이들의 넋을 기리며 이 산을 팔공산이라 불렀습니다. 전투가 끝난 뒤 왕건은 시신을 수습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참혹한 전장에서 그의 머리는 끝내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만 왼발 밑에 북두칠성 모양 사마귀가 그를 알아보게 했습니다. 왕건은 충신의 시신을 머리 없이 묻을 수 없다며 황금으로 머리를 만들어 함께 묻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장차 묻히려 했던 명당 춘천의 신우지지를 내주었습니다. 지금의 신숭겸 묘가 바로 그곳입니다. 봉분이 세 개인 이유는 황금 두상을 도굴꾼의 눈을 속이기 위한 장치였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죽음은 곧 전설이 되었습니다. 신숭겸의 말 용마가 주인의 잘린 머리를 물고 곡성의 태안사까지 달려와 삼 일을 울다 죽었다는 설화가 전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의 몸은 춘천에, 머리는 곡성에 묻혔다. 신숭겸의 충절은 고려 오백 년 내내 살아있었습니다. 예종은 팔관회에서 신숭겸과 김막을 기리는 허수아비 춤을 보고 감동해 직접 도이장가를 지었습니다. 조선에 이르러 그의 후손 평산신씨 가문은 무반 명문으로 성장했습니다. 신립, 신각, 신료, 신돌석에 이르기까지 신숭겸의 피는 충의로 이어졌습니다. 한 사람의 희생이 한 왕조를 살렸습니다. 왕건은 신숭겸의 죽음 위에 고려라는 반석을 세웠습니다. 그의 시호 장절처럼 그 절개는 팔공산의 바위처럼 천년을 버텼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신숭겸은 왜, 무엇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왕과 맞바꾸었을까요? 단순히 군주를 향한 맹목적인 충의였을까요? 아마도 그 이상이었을 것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그는 왕건을 만나기 전 능산이라는 이름의 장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에게 신숭겸이라는 새 이름과 평산이라는 본관을 내려주어 한 개인을 역사적인 가문의 시조로 만들어준 이가 바로 태조 왕건이었습니다. 그에게 왕건은 단순한 군주를 넘어 자신의 정체성을 완성해준 은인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신숭겸은 고려의 개국공신이었습니다. 그는 왕건과 함께 새로운 나라를 설계한 동지였습니다. 만약 이곳 공산에서 왕건이 죽는다면 그것은 한 사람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이 피로써 세운 고려라는 나라도 혼란한 후삼국을 통일하려던 대업도 모두 물거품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신숭겸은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근 한고제 유방을 살리기 위해 스스로 미끼가 되었던 장수 기신의 고사를 떠올렸습니다. 자신의 죽음이 역사 속에서 어떤 의미로 기록될지 정확히 알면서 그는 기꺼이 그 위대한 희생이라는 영웅의 길을 택한 것입니다. 그의 죽음은 한 사람을 살린 것이 아니라 자신이 세운 왕조와 모두가 꿈꾸던 미래를 지켜낸 한 장수의 가장 무겁고도 숭고한 선택이었습니다. 역사는 완성된 과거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들의 결단을 기억하며 다시 써내려가는 과정이죠. 신숭겸의 선택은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목숨과 맞바꿀 만큼 지키고 싶은 가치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기억하는 충신 혹은 영웅은 누구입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역사 통찰이었습니다.